자, 안녕하세요. 잠깐과학 김종일입니다. 자, 보글보글 물이 끓는 소리, 어, 블로그 글 잘 읽으셨죠? 그러면 실제로 이 물이 끓는다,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액체인 물이 기체인 수증기로 변한다. 이게 바로 끓음인데요. 증발은 액체 표면에 있, 표면에서 액체인 물이 수증기로 변한다. 끓음은 물 전체에서 액체인 수, 물이 기체인 수증기로 변한다. 요 차이는 잘 아셨죠? 그럼 이게 한번 어떻게 하면 이 보글보글 소리가 나는지 선생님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간단해요. 먼저 이 이야기를 했듯이, 자, 이 풍선이죠. 이 안에 요 기체가 있어요. 기체가 이렇게 이 그 냄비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. 올라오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 안에 있는 기체가 압력이, 이 안에 뭐 풍선 안에 든 기체 압력이 바깥에 있는 기체 압력보다 더 커지면 이렇게 빵 터지죠. 빵 터지면 빵 소리 들으셨죠? 똑같습니다. 그럼 제가 보글보글 한번 보실게요. 자, 아주 간단해요. 보글보글. 자, 물이 있고 이 빨대가 있습니다. 자, 소리 들리나요? 자, 한번 보세요. 이 수증기, 수증기, 기체인 수증기, 지금은 공기죠, 공기. 공기가 올라옵니다. 자, 이 속에 있던 기체 공기, 기포죠, 기포. 기포가 바깥으로 나오면서 빵 터지는 소리가 바로 보글보글 소리의 비밀이었습니다. 자, 오늘 어, 맛있게 보글보글 소리와 함께 맛있는 식사 하시기 바랍니다. 잠깐 과학이었어요.